그때가 reroll을 겁나 많이 돌려요.
7명의 새로운 사냥입니다.
한 6에서 10턴. 그러니까 한 8마나에서 10마나 되고 그 다음에 한두 턴까지?
준비되셨나요?
그치? 야, 그러니까 초반, 중반, 후반 다 좋은 게 S급이야. 얘는 중반이 약해.
돌아오셨군요. 방금 좀 어떤가요?
어우, 다릴 대 다릴이네. 얘는 악마다리라고 있네, 악마다리. 왜 저렇게? 악마다리. 아, 애초에 명인 시작이. 뭐야, 이거 모자도 안 던졌네? 그냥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겁네요.
상점 뒤질나게 좋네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거참. 아, 이거 던질걸. 후회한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대싱이 있으니까 이거 살게. 원래 이거 사야 되는데. 어차피 상대가 다 가져가네요. <laughs> 가져가는 건 상대 마음. 아, 이거 본체를 팔았어야 되는데.
잘하셨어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괜찮아. 다릴은 상점이 안 좋아도 상관없어요. 다 탄환이라고 생각하고 사면 돼. 코발트 봐라. 야, 이거를 영능을 썼네. 그러니까 좋은데요, 미라우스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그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기물을 못 찾을 확률이 훨씬 높잖아, 다른 영웅보다. 진짜 개잘 싸우네. 저거는 쓰레기예요. 묻힌 상점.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와, 묻혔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이거 7까지 가자 그냥.
끝없는 창, 끝없는 힘!
이거 그냥 다 줄게요. 그냥 앞으로 못 줄 것 같으니까. 이거 손해인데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이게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상대 4렙 찍었네. 야이씨, 필드가 아주 그냥 싹바가지가. 야, 이거 나 너무 카운터. 어우, 다행이다. 지진 않았다 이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 이것도 갈까? 씨. 아니야, 슬롯부터 채우자 우리. 진정해야죠. 진짜 드럽게 주네.
하, 내.
에흐. 한 개만 더 주고 갑시다 우리. 야, 쌍발트 오지네. 아, 좋습니다. 딜 다 줄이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어허. 나왔다. 근데 같이 나온 찌끄레기들이 마음에 안 들긴 하네. 이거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그만하자, 그만. 그만하자, 이거는. 아, 이거는 진짜 저기까지 던지면은 그냥 순방만 하겠다는 거야. 야, 이제부터는 볼바르 같은 거 던지는 게 훨씬 나아, 히드라나. 야, 잠깐만. 어허. 이교환 좋았다. 얘는 하체충인데 그냥 노답이네. 깨멀의 최후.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이렇게 합시다. 야, 이 덱 싸가지 마라. 덱이 심상치 않네. 야, 이거 쳐야 되는데. 아, 야, 이거 망했다. 야, 이거 미쳤는데? 그냥 개 미쳤네, 이 사람. 아, 근데 이길 수 있어. 아, 교환비, 씨. 아니, 아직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거. 아, 됐다, 씨. 아우. 근데 내가 지금 너무 세가지고, 이 타이밍 다릴이 진짜 겁나 세가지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얘를 쳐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쵸? 이거 아니면 이거거든? 근데 페어 가지고 있는 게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용각이 나와서 이거 육발할게요. 개잘 풀리긴 했다. 야, 도발 히드라다. 빨리 참교육 시켜. 아이씨, 어림도 없네. 아니야. 이거 확정. 아, 1 부족해. 와, 씨. 어우, 야. 근데 그래도 이기겠다. 1 부족한 거 레전드긴 하네. 이래도 이겼어요. 이게 천보덱이지. 여기서 또 1 부족해. 너무 세다, 내가. 진짜 한 턴도 아쉬웠던 턴이 없어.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거나 사자. 아르거스나 모듈만 찾고 가자고. 환생용 합쳐야죠. 육발을 해야 돼요. 아니, 도발을 찾고 가야 돼. 도발이 없으면 안 돼요 지금. 이건 내가 떡대덱이라 엄청 유리하긴 한데 이게 약간 배치가 많이 손해를 보긴 하는데 이기겠다 이거. 국밥밖에 없는데 내가 국밥을 좀 카운터 치긴 하네. 아, 야, 잠깐만. <laughs> 교환 너무 좋아. 근데 이래도 이길 것 같아. 이거는 나중에 만나면은 까다롭거든? 지금 좀 죽여놓으면 좋은데. 죽였나? 죽인 것 같은데? 죽였다. 야, 이거 지금 죽인 거 크다. 나중에 황금 저거 되면은 내가 못 이기는데 잘 싸워서 죽였네. 우리 아르거스만 좀 찾고 가자고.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제부터는 패치워크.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뭐가 나오든지 이건 팔 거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대로만 둬도 우승은 하겠다. 근데 뭐 오케이든 되겠지? 이쯤으로 할까? 아, 얘 개구나. 나쁜 친구. 이거 이러면 이렇게 해야겠다. 야, 리븐데어랑 쭈꾸미를 왜 팔았냐. 이게 더 약해진 것 같은데 이러면? 몰라, 더 세졌을 수도 있는데 더 약해진 것 같은데 내 생각에. 근데 뭐 얘도 페어 안 풀리니까 이렇게 한 거겠지. 얘도 처리했나? 딱댐인 것 같은데. 칼렉이고 나발이고 근데 그 전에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야, 얘 대깨물 성공했나봐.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내 생각에 어차피 <laughs> 이건 용으로 바뀔 것 같아, 내 생각엔. 이거를 아마 얘네들을 쳐낼 것 같거든, 지금 느낌이?
쓰는 게 맞겠다. 게임을 빨리 끝내야겠다. 얘가 멀록이라. 이건 안 된다. 아, 될 수도 있나? 아니야, 이걸 못 잡아. 아니야. 아, 이것도 못 잡아. 아, 야, 이거 불안 뽑았네, 얘가 결국. 아니야, 적당히 싸우면 되겠네. 적당히 싸우면 되겠네. 자, 저거를 이길 방법이 있을까요? 생각을 해봐야죠. 일단은 스택 키워서는 안 되고, 천멀로 이길 수 있어. 천멀. 천멀로 이길 수 있어, 저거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이거 거르고 천멀 찾아야 돼, 이제. 구려. 일단은 지금 천보 없잖아. 없는 거 생각하지 마, 지금. 그러니까 2000멀에 독성 바르면 된다고. 왼쪽 싹 다 팔면 돼. 아니, 얘네들 스탯 올리는 게 의미가 있다니까? 아니, 얘네들 스탯이 오르는 게 의미가 있다고. only 천멀로 못 이길 필요 없어. 얘도 체력이 특정 몇 마리만 높아가지고. 그러니까 독성이랑 적당히 섞어가지고 뚫을 수 있어요, 저거는. 아, 이게 죽어버리냐.
소질이 있으시군요.
시간이 좀 필요한데. 맞다. 얘를 일단은 팔자.
세계 운명의 위기 최승.
일단은 이렇게 할게요. 어차피 지금 시간이 좀 있어요, 제가. 가져오면 또 모르긴 하겠다. 깔끔했다. 이 정도면 깔끔했다. 이거 독성만 바르면 이길 수 있거든? 아직 한 세네 턴은 있거든, 세네 턴? 그러니까 지금 도발건 애들이 체력이 막 그렇게 높은 게 아니라서 용으로 저걸 뚫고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칼렉은 욕심을 안 낼게요. 그러니까 일단은 사우루스가, 오, 쉣. 아, 어차피 칼렉도 버릴 것 같긴 하다. 끝났다. 이거는 강제 후공할게요. 아, 좋아. 사실 칼렉 안 사도 됐는데. <laughs> 뭐 어때? 칼렉은 사도 되고 안 사도 됐죠, 사실.